학부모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소식이죠. 정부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다음 달 구일부터 초중고등학교를 대상으로 차례로 온라인 개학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세한 정부 발표 내용은 잠시 후 알아보기로 하고 먼저 제주도 교육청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제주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자, 신익환 기자, 정부의 온라인 개학 방침과 관련해서 제주도 교육청이 후속 대책을 내놨습니까?
네, 정부의 온라인 개학 방침에 따라 제주도교육청이 관련 대책을 마련 중에 있습니다. 정부는 당초 예정됐던 다음 달 육 일이 아닌 다음 달 구 일에 고등학교 일, 이 학년과 중학교 일, 이 학년, 초등학교 사 학년에서 육 학년은 십육 일, 고등학교 삼 학년과 중학교 삼 학년은 다음 달 구 일, 초등학교 일 학년에서 삼 학년은 이십 일부터 원격 수업이 진행되는데요. 현재 제주도교육청은 개학 후 원격 수업 진행을 위해 학교별로 학생들의 피씨 보유 여부와 인터넷 현황에 대한 실태 조사를 마친 상태입니다. 이 결과를 토대로 피씨가 없는 학생들에게는 어떻게 지급을 할 건지, 인터넷 사용이 어려운 가정에게는 어떻게 지원할 건지 지원 방안을 마련 중입니다. 원격 수업을 위한 새로운 수업안 마련과 교사들을 대상으로 한 연수도 원격으로 진행 중입니다. 이러한 작업들을 빠른 시일 내에 맞춰서 종합 대책을 발표하겠다는 게 제주도 교육청의 입장입니다.
네, 교육청이 꼼꼼한 대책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확진 환자들의 소식도 궁금한데요. 이 다시 입원한 제주 일 번 확진자를 비롯해서 현재 여섯 명이 제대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어제 다시 입원한 제주 일 번 확진자와 오 번에서 구 번 확진자 등 모두 여섯 명이 제주대병원에 입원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우선 어제 다시 입원한 제주 일 번 확진자는 퇴원 후 새로 감염된 것이 아니고 몸속에서 완전히 소멸되지 않고 남아있던 바이러스가 다시 발현됐다고 제주도는 설명했습니다. 제주도는 이번 사례를 통해 입원한 확진자의 임상 경과가 원활하지 않을 경우 퇴원 기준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퇴원한 제주 이 번과 삼 번, 사 번 확진자에 대해서도 본인이 원하면 코로나십구 검사를 다시 할 수 있도록 조치한 상태입니다. 한편 제주대 병원은 현재 입원 중인 오 번부터 구 번 확진자 다섯 명의 건강은 양호한 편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퇴원했으면 좋겠네요. 자, 신 기자, 뉴스 시작할 때 언급했습니다만 이 정부의 긴급 재난지원금 지급과 관련해 제주도가 방침을 정했습니까?
네, 당초 제주도는 이 코로나십구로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한 도내 소상공인과 이 프리랜서, 특수고용직 노동자들에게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을 빠르면 다음 달 초에 지급하기로 했었는데요. 하지만 제주도의 이러한 계획 늦춰지게 됐습니다.
정부가 긴급재난지원금 재원의 이십 퍼센트를 지자체에 부담하도록 하면서 우선적으로 재원을 정부의 긴급재난지원금에 투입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이라고 제주도는 설명했습니다. 이를 위한 예산이 삼백억 원에 달할 것으로 제주도는 추산하고 있는데요. 제주도는 정부의 구체적인 방침이 확정되면 대상 범위나 시기 등을 검토해 제주형 재난긴급생활지원금의 구체적인 계획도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의 긴급재난지원금과의 중복 수령 여부와 관련해서도 재원 조달 여부 등을 검토해 관련 내용을 포함시켜 발표하겠다고 제주도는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제주도 교육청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신익환입니다.